안녕하세요, 김퍼퓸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오해가 대죄주교와 마녀의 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녀교는 질투의 마녀만을 섬기는 유일신 종교입니다. 따라서 이름에 맞는 마녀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질투의 마녀만을 섬기지만 페텔기우스를 제외하고 다들 관심이 없습니다. 7대죄에서 호칭을 따와서 7명의 대죄주교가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질투의 마녀를 섬기기 때문에 질투의 대죄주교를 칭하는 건 결례라고 생각해서 없고 오만의 대죄주교는 현재 공석입니다. 대죄주교들의 능력과 간단한 소개를 하면서 작중 내용에 관한 스포일러가 담겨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태의 대죄주교 페텔기우스. 질투의 마녀를 부활시키기 위해 나태라는 이름과는 다르게 근면하게 활동합니다. 마녀교가 얽힌 사건 상당수가 페텔기우스가 벌인 것으로 그 영향이 전 세계적으로 미치고 있어 제일 악명 높습니다. 최초의 대죄주교 중 하나이며 사테라에 대한 편집적인 사랑도 현재의 대죄주교 중 가장 강합니다. 그가 살아가는 이념은 근면과 사랑이며 그것을 증명하는 것만이 그의 삶이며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의 정체는 땅의 사정령이며 숙주의 육체를 갈아타면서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삶을 유지해왔습니다. 그의 권능은 보이지 않는 손과 빙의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은 투명한 손으로 공격하거나 이를 이용해 이동하는 등 자유자재로 쓸 수 있습니다. 파괴력은 상당하여 사람을 손쉽게 으스러뜨릴 수 있을 정도죠. 빙의. 사정령의 힘을 이용한 강제적인 정령술사 계약입니다. 정령술사의 소양을 가진 사람에게 빙의 가능하지만 이미 계약을 한 사람에겐 통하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율리우스는 페텔기우스의 천적이죠. 빙의를 위한 손가락 끝은 10명이 준비되어 있으며 각자 떨어져 행동합니다. 대죄주교 중에서는 약한 편이지만 이 두 가지의 강력한 권능으로 그를 초면에 쓰러뜨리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능력에 대한 대처법을 알고 있다면 공략은 한층 쉬워지며 어느 정도 수준의 강자라면 보이지 않는 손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페텔기우스의 과거, 광기에 휩싸여 사랑을 외치는 현재와 다르게 과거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100년 전 에밀리아의 양아버지 같은 인물로 주변인에게 주스라고 불리며 부드럽고 상냥한 성격이었습니다. 에밀리아의 양어머니 포르투나와 절친한 사이였으며 에리올 대삼림에서 에밀리아를 지키기 위해 생활하던 주민들에게 물자를 공급하고 있었죠. 당시 마녀교는 온건파와 과격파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과격파인 레굴루스와 허식의 마녀 판도라가 봉인을 풀기 위해 마을을 습격합니다. 그들을 막기 위해 억지로 마녀인자를 받아들여 나태의 권능, 보이지 않는 손을 발현합니다. 불리한 상태로 전투를 이어나가지만 판도라의 권능에 속아 포르투나를 스스로 죽여버리고 페텔기우스는 이때부터 미치기 시작해 타락해버립니다. 페텔기우스는 작중 마녀교에 깊게 관여한 인물이며 그를 둘러싼 여러 떡밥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카펠라, 에메라다, 루그니카. 이름의 유래는 마차부자리의 알파성 카펠라이며 새끼 암염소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음담패설과 함께 항상 타인을 깔보고 존재를 능욕하는 것에 거리낌 없이 즐기는 악랄한 인물입니다. 색욕의 담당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온 세상 인간에게 사랑받고 싶어합니다. 자신의 권능을 써서 자신을 억지로 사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의 권능은 변이 변모로 자신의 모습을 어떤 모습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모든 외모로 변신할 수 있고 색욕의 담당답게 어떤 변태적 욕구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모습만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특성을 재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팔을 짐승의 팔로 바꾸면 상대방의 몸을 날려보내고 날개를 자라게 하면 날 수 있으며 첫 등장에선 흑룡으로 모습을 바꾸어 비행 능력과 함께 불을 뿜었습니다. 또 상대방의 모습을 변이시킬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사랑하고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모습으로 바꿔버리고 자신은 그 사람의 취향인 모습으로 변신해서 강제적 소거법으로 자신을 사랑하도록 만듭니다. 한번 모습을 바꾸면 카펠라가 변덕이 생기지 않는 한 평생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존엄성을 아무렇지 않게 짓밟고 사랑을 강요하는 모습은 진심이며 자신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도 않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죽이진 않고 그 어떤 사람도 자신을 사랑하는 점에서 가치가 있다며 살려둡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의 몸속엔 용의 피가 섞여 있는데 용의 피는 원래 마른 대지에 은혜를 베푸는 피지만 그녀에게 흐르는 피는 저주를 내리는 피입니다. 피의 저주를 받게 되면 온몸에 검은 얼룩과 혈관이 드러나오고 끊임없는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피가 몸에 맞으면 원래 신체 능력 이상의 힘을 내기도 하고 치유 마법을 뛰어넘는 재생력을 갖게 됩니다. 그녀는 스스로 마마라고 자칭하며 자신의 부하들을 아들, 딸이라고 부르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엘자와 메일리를 딸이라고 부르며 지령을 내리고 임무를 지시합니다. 카펠라는 관찰 능력이 뛰어나 표정으로부터 상대의 취향을 알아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상대가 투구를 쓰고 있어 표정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도 목소리나 몸짓, 말하는 동안의 목의 각도, 눈높이, 태도, 대화로 성격이나 성질을 판단해 완벽하게 상대방의 취향을 파악합니다. 카펠라는 50여 년 전 죽은 매우 아름답고 지적이었지만 잔인하고 헤아릴 수 없는 어둠을 가진 인물, 루그니카 왕족의 에메라다 루그니카의 이름을 자칭하고 있습니다. 에메라다 루그니카가 의문의 전염병으로 사망했을 때 국민들은 국장도 원하지 않았고 죽은 사실도 얼마 동안 알려지지 않을 정도로 민심은 좋지 않았습니다. 카펠라는 금발에 붉은 눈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왕족의 특징입니다. 죽었다고 알려진 에메라다 루그니카가 카펠라인지 외형을 바꾸는 그녀의 권능 특성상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의 권능으로 속임수를 쓰거나 덫에 걸렸다 하더라도 의도를 알아차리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등 머리를 쓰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름의 유래는 큰 게자리의 알파성 시리우스이며 불타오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페텔기우스를 사랑하고 있으며 스토커이고 페텔기우스의 성인 로마네 콩티를 자칭하고 있습니다. 페텔기우스가 사테라에게 집착한 것 때문에 하프엘프를 증오하고 에밀리아에게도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왼쪽 눈을 제외한 모든 부위를 붕대로 감싸고 있으며 금색 쇠사슬을 항상 늘어뜨리고 있는 괴상한 모양과는 다르게 말투나 행동은 정상적이며 언뜻 보면 지적이고 호의적으로도 느껴집니다. 분노는 필요 없다고 주장하고 사랑이 넘치는 하나가 된 상냥한 세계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지만 이는 억지로 하나가 되는 의미이며 여느 대죄주교와 같이 타인의 생각이나 사고를 전혀 존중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침착한 모습이지만 말투가 거칠어지고 이름에 걸맞는 분노를 보여줍니다. 감정, 감각의 공유화. 자신이나 시리우스가 지정한 인물의 감정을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공유시킵니다. 시리우스가 기뻐하면 영향을 받는 사람은 죽기 직전까지도 큰 기쁨을 느끼고 실제로 스바루는 그녀와의 첫 만남 때 적대감을 잃어버려 위화감 없이 무저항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또한 공유화로 인해 전염된 감정은 공진하며 증폭해가는 특성도 가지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시리우스에게 두려움을 느끼면 B가 A의 두려움을 받고 다시 A가 B의 두려움을 받는 계속 반복하는 식으로 결국엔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감각도 공유할 수 있어 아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으면 주위 사람들도 동일한 데미지를 받고 죽습니다. 시리우스의 몸이 반으로 잘렸을 때엔 공유하고 있던 모두의 몸이 잘려 죽었습니다. 그녀는 이 권능을 이용하면 모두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분노의 권능은 범위형 공격이며 펠트와 라인하르트처럼 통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죄주교들의 전투 능력은 대부분 권능이 차지하고 있으며 권능이 없을 경우의 전투 능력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리우스는 기본적인 전투 능력이 높고 크루시보다 강한 프리실라와도 호각을 겨룰 정도입니다. 또한 엄청난 화력에 화염을 다룰 수 있고 프리실라를 느리게 하거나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사슬을 출현하게 하는 등 시공간을 다루는 묘사가 있습니다. 붕대 속엔 온몸을 사슬로 감고 있기 때문에 팔에 사슬이 없더라도 다리에서 사슬을 뻗을 수 있습니다. 시리우스는 자감색 눈동자를 하고 있다고 묘사되어집니다. 게다가 머리카락 색과 페텔기우스와의 관계로 인해 시리우스가 포르투나와 동일인물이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밀리아의 양어머니인 포르투나와 외견이 비슷하고 시리우스가 페텔기우스에게 집착하기 시작한 때와 판도라와 레굴루스가 엘리오르 대삼림을 습격한 100년 전이랑 시간대가 일치하기 때문도 있습니다. 레굴루스 코르니아스, 마녀교 대죄주교 중 한 명으로 탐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름의 유래는 사자자리의 알파성 레굴루스이며 라틴어로 작은 왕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미친놈들이 득실거리는 대죄주교 중 가장 강하며 세계관에서도 탑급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거대한 장벽과 수천 명의 상비병이 지키는 성세도시 가클라를 혼자서 함락시킨 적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가클라의 영웅 88 쿠르강을 쓰러뜨렸습니다. 다른 대죄주교에 비해 겉모습은 멀쩡해 보이지만 상당히 찌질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100년 이상을 살아오면서 아내는 총 291명이 있었습니다. 그의 권능만 계속 쓰고 있으면 라인하르트와의 싸움에서도 절대 질 일은 없을 정도입니다.
인질을 풀어주라는 라인하르트의 요구에 자신의 공격을 한 대만 맞으라는 제안을 하고 라인하르트가 이를 수락하자 일격에 때려 죽이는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라인하르트는 불사조의 가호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 후엔 약속을 한 적 없다며 인질을 풀어주지 않는 소인배적인 모습을 추하게 드러냅니다. 이후 싸움에서 라인하르트를 우주까지 날려보내는 어이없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물론 돌아옵니다. 사자의 심장. 자기 자신과 원하는 대상의 시간을 정지시킵니다. 자신의 몸을 정지시켰다면 모든 물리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공격을 받지도 않을 뿐더러 모래를 던지면 건물도 부술 정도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심장을 멈춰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5초가 한계이며 그렇게 될 경우 부담으로 당분간 움직이지 못합니다. 작은 왕. 자신의 심장을 아내와 공유시킵니다. 이는 5초 이상 사용하지 못하는 사자의 심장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으로 자신의 시간을 멈춰도 공유한 심장은 뛰고 있기에 사자의 심장의 지속시간은 무제한이 됩니다. 심장을 공유한 아내가 죽으면 자동적으로 다른 아내에게 옮겨지기 때문에 아내를 죽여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러한 두 능력의 시너지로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신체 능력은 약한 편입니다. 외견과 다르게 그의 성격의 괴랄함은 다른 대죄주교 못지않습니다. 자신을 동정의 눈빛으로 쳐다보면 완벽한 나를 평가하는 거냐며 권리 침해를 주장하거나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의 우위를 확인하고 주변을 자신에게 맞출 것을 요구하는 탐욕스러운 인물입니다. 폭식의 대죄주교는 미식가 라이, 악식 로이, 포식 루이 이렇게 세 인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몸도 하나뿐만 아니라 두 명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름의 유래는 고래자리의 항성 바텐카이토스, 바다뱀자리의 알파성 알파르드, 토끼자리의 알파성 아르네브. 이름의 유래가 폭식의 마녀 다프네가 만든 3대 마수인 백경, 흑사, 대토와 들어맞습니다. 폭식의 대죄주교는 3대 마수를 다룰 수 있는데 다프네의 마녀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권능, 식사. 이름과 추억을 먹기 위한 조건은 상대의 이름을 알고 있고 상대와 신체 접촉을 하는 것입니다. 기억만 먹히면 본인만 기억 상실되고 다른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이름만 먹히면 본인은 멀쩡하지만 딴 사람들은 존재 자체를 잊어버립니다. 기억과 이름을 같이 먹히면 그 사람은 식물인간 상태가 되고 딴 사람들도 존재 자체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라이 바텐카이토스는 가장 까다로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추구하는 식사의 형태로는 미식. 자격이 있는 매력적인 인물만 먹습니다. 자신이 먹는 기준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먹지 않습니다. 로이 알파드가 추구하는 식사의 형태는 무엇이든지 먹는 악식입니다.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가리지 않고 온갖 사람들을 먹습니다. 그래서 셋 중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내고 있습니다. 루이 아르네브는 셋 중에서 유일하게 소녀입니다. 루이는 라이와 로이처럼 자유롭게 밖을 돌아다닐 수 없습니다. 라이와 로이가 육체를 가지고 행동하며 루이는 평소에 영혼의 회랑에 갇혀 있습니다. 루이는 보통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라이나 로이가 몸을 빌려줘야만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루이와 라이의 의식 속에 있을 땐 두 사람이 먹은 기억과 이름을 먹습니다. 때문에 가장 식사량이 많아 셋 중에서 가장 우수합니다. 추구하는 식사의 형태로는 포식, 무엇을 먹는가 보다 누구와 먹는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월식, 자신이 먹은 상대의 기술을 복사하여 재현하는 권능입니다. 그 사람의 기억과 경험을 토대로 움직임을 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작중에서 라이는 렘의 마법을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기술을 이끌어낼 뿐 신체 능력의 보정은 없어 기술의 위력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주로 라이와 로이가 월식을 사용합니다. 일식, 월식의 상위 호환인 권능입니다. 월식과의 차이점은 몸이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입니다. 먹은 상대의 외형을 똑같이 재현할 수 있어서 월식에 비해 기술의 정밀도와 위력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일식은 먹은 상대 그 자체가 되는 힘이기에 자아를 잃을 수 있어 라이와 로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루이는 자신의 육체가 없어 자아를 확립할 수 있기에 일식을 사용해도 문제없습니다. 스트라이드 볼라키아, 전 오만의 대죄주교로 40년 전 기준으로 연령은 30 전후입니다. 고귀한 신분의 의상을 입은 스트라이드는 볼라키아 황제의 친아들이며 왕위에 근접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라 황제는 그를 독살하려 하고 죽다 살아남은 스트라이드는 생사의 기로에서 진리를 알게 되어 세계의 구조를 저주하고 세계의 파괴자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권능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상대에게 저주를 거는 능력이 있고 사룡의 정신을 빼앗는 빙의와 유사한 묘사가 있습니다. 신룡 볼카니카에게 소멸당하고 오만의 마녀인자는 행방을 알 수 없어 오만의 대죄주교는 현재 공석입니다. 아직 알려진 게 많이 없으며 그로 인해 많은 추측이 나도는 수수께끼의 인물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